경북에서 유일하게 임산부들을 위해 운행되는 구미 K맘 택시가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용자와 운행 건수가 석 달 만에 2배 이상 늘었는데요. 구미시는 이에 따라 출산 이후 한 달까지인 이용 기간을 1년으로 확대했습니다. 정석헌 기자의 보도입니다.
5달 전 둘째 아기를 출산한 산모가 병원에 가기 위해 택시에 탑승합니다. 경북에서 유일한 임산부 전용 콜택시 구미 K맘택시입니다. 1,100원에서 최대 3,000원만 내면 구미시 전역을 이동할 수 있고 한 달에 10번 이용할 수 있습니다.
5분의 1 가격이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다른 택시, 일반 택시를 한 번 탈 거를 이거는 그래도 한 5번, 6번 탈 수 있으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처럼 임산부를 위한 K맘 택시가 좋은 반응을 얻으면서 이용자와 운행 건수가 크게 늘었습니다. 지난해 10월 10일 운행을 시작한 지 석 달 만에 이용자가 279명에서 532명으로 늘었고 운행 건수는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전용 앱을 통해 가입과 호출이 가능해지면서 등록 임산부는 614명에서 1,048명으로 늘었고 보름 만에 84명이 새로 가입하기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신경 많이 쓰이죠. 일단은 안전이 우선이니까 임산부는 또 배들이 부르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뭐 다니실 때도 정석 주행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여기에다 이용 기간도 대폭 늘렸습니다. 임신 진단일로부터 출산 이후 한 달까지인 이용 기간을 출산 이후 1년으로 연장했습니다.
임신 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원에 뭐 한 달에 한 1, 2회 정도 가는데 실제로 출산하고 이후에는 이용률이 실제로 이제 병원이라든지 그 바깥에 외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출산 후 1년으로 확대를 했습니다.
이와 함께 구미 K맘 택시 대수를 늘려 호출 대기 시간을 줄이고 이용 횟수를 늘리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도입한 구미 K맘 택시가 12년 만에 반등한 출생아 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 TBC 정석헌입니다.